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열두 번째 시간 stoichiometry는 세 번째 시간이죠. 그만큼 stoichiometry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stoichiometry 선생님이 별표 자, 다섯 개. 저도 아, 될 만큼 그만큼 중요하다 그랬죠. 왜냐하면 이게 기초화돼서 모든 문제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기초에 해당하지만 정말 시험 문제 푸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것들입니다. 자, 꼭 여러분들 숙지하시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 자, empirical formula하고 그 다음에 자, molecular formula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여기에 이제 뭐라고 써져 있어? 써져 있는 거 읽어봐도 근데 사실 뭔 말인지 몰라, 사실은. 그래서 요거 바로 뒤에 문제를 풀어보면 아하, 뭐가 뭐 empirical formula고 뭐가 molecular formula인지를 여러분들 문제를 풀면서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풀고 이해한 다음에 요거를 보면 여러분들 좀 이해하기가 더 쉬울 겁니다. 지금 그냥 문제, 이, 이, 이 sentence를 읽어보면 무슨 말인지 그냥 감이 와닿질 않아, 여러분들. 그래서 선생님이 뒤에 이제 문제, 바로 뒤에 문제를 풀어주면서 아, 요거를 아, 이해시킬 겁니다. 네, 기본적으로 설명을 하면 empirical formula는 있죠. 어떤 compound가 있으면 그 compound 안에 element가 있을 거 아니야. 그 element를 가장 간단한 mole ratio대로 표현해 놓은 거. 그걸 empirical formula라 그래. Ionic compound 같은 경우 뭐 NaCl 이런 거, metallic bond 같은 거 이런 거, 그지? Metallic bond 이건 이미 설명했지, 그지? Ionic bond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니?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여기에 마이너스, 여기에 플러스, 여기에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쭉쭉 이게 계속 결합되어 있잖아, 그지? 엔에이씨엘을 예를 든다면 요 플러스가 뭐야? 엔에이가 되는 거지. Na 플러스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는 뭐야? Cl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엔에이씨엘이 계속 반복돼서 계속 결합되어 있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로 엔에이씨엘이 엔에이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한 열, 아, 뭐야, 한 천 개 정도 결합되어 있다면 Na subscript 천, 그 다음에 Cl subscript 천 이렇게 안 쓰잖아. 왜? 그냥 반복되는 유닛을 그냥 간단하게 엔에이라는, 엔에이하고 씨엘이라는 게 붙어 있는 게 계속 반복되잖아, 이렇게. 그지? 가장 반복되는, 가장 기본적인 유닛, 그 유닛만 쓰지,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NaCl 쓸 때 어떻게 쓰니? 이렇게 안 쓰고 어떻게 Na, 그냥 NaCl 이렇게 쓰잖아. 그래서 NaCl 이렇게 써져 있다 하더라도 얘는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가 무수히 많이 결합되어 있는 거야. 많이 결합되어 있을수록, 있을수록 뭐야? 소금, 그 결정체가 더 큰 거지.
Iron도 마찬가지야. 이 에프이가 계속 free electron에 의해서 결합이 계속 되어져 있지. 이게 많이 결합되어져 있으면 뭐야? 그 메탈이 큰 거야. 그 철, iron이, iron이 큰 거라고. 사이즈가 커지는 것 뿐이야. 덩어리, 그 덩어리 사이즈가 커진다고. 근데 어쨌든 간에 그냥 간단하게 얘네들만 반복돼서 결합되어 있으니까 얘는, 얘는 에프이라고만 표현을 하고 엔에이씨엘이라고 표현을 하지. 이런 식으로 가장 간단한 mole ratio대로 그냥 표현해 놓은 거를 우리가 empirical formula라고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molecular formula는 정말 실제, 실제 molecule의 그 formula를 얘기하는 거야. 실제, actual formula. Actual formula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에이치 투 오 이런 거. 에이치 투 오 같은 경우에는 얘만 딱 결합돼 있잖아. 얘 말고 다른 게 막 다 결합돼 있는 적 없잖아. 딱 얘가 molecule이자 딱 얘만 결합돼 있지. 그러니까 얘가 바로 molecule이자 molecular formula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하고는 조금 다르잖아. 얘네들은 엔에이씨엘이 계속 결합돼 있지만 얘는 달랑 얘가 한 덩어리고 얘만 딱 돼 있는 거지. 이게 즉 그냥 molecular formula인 거야. 됐습니까? 실제적인 formula가 되는 거지. 얘는 실제적인 formula는 엔에이 천, 만약에 천 개 붙어 있다 그러면 엔에이 천, 씨엘 천 이렇게 되지만 얘는 뭐야? 실제적인 formula도 에이치 투 오라고 이거밖에 없으니까. 됐습니까? 그거를 우리가 molecular formula라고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요 문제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 요거 한번 읽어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 아하, 뭐가 empirical formula고 뭐가 molecular formula인지. 됐습니까? 됐죠? 자, 이 문제 봅시다. 자, 사십삼 점 육 더블유티가 나타내는 게 뭐야? weight라는 얘기지. weight percent phosphorus가 있고, 그 다음에 오십육 점 사 퍼센트 weight percent, weight percent O가 있대. 그지? 자, 사십삼 점 육과 오십육 점 사를 더하니까 백이지? 그러면 자, 이 material은 phosphorus가 oxygen 외에 다른 게 있어, 없어? 없다는 얘기지. 그럼 자, phosphorus가 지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옥시젠이 지금 있다는 얘기야. 그지? 근데 이 compound의 molar mass가 이거래. Molar mass가 이거래. 이런 경우에 자, empirical formula 구하고요. 그 다음에 molecular formula 구하라라고 했어. 자, 그래서 empirical formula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자, P하고 O가 P하고 O로 구성되어져 있는 물질인데 weight percent로 해서 했을 때 사십삼 점 육 퍼센트, 오십육 점 사 퍼센트래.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empirical formula로 우리가 표현하려면 얘와 얘의 mole ratio를 알아야 되거든. Mole ratio를 알고 싶은 거지 정확한 몰을 알고 싶은 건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자, 둘이, 둘이 더해서 그냥 백 퍼센트가 되니까 얘를 그냥 사십삼 점 육이오 육 그램으로 생각하고 얘를 갖다가 오십육 점 사 그램으로 생각해도 괜찮은 거야. 왜냐하면 우리가 정확한 몰이 필요한 게 아니고 둘 사이에 mole ratio가 필요한 거기 때문에. 자, 그럼 얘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몰로 바꿔보자. 그럼 어떻게 되니? 사십삼 점 육을 뭐로 나눠줘야 돼? 얘 atomic mass 뭡니까? 삼십일 정도 되죠. 됐고, 제 얘를 봅시다. 얘, 얘를 갖다 뭘로 바꾸면 오십육 점 사를 어떻게 됩니까? 오, 십육으로 나눠줘야겠지? 됐어? 됐죠? 그치? 자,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하면, 자, 계산식이 계산을 하면 어, 어떻게 되나 보자. 사십삼 점 육 나누기 삼십일 하니까 일 점 사공육 정도 나와요. 일 점 사공육 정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자, 오십육 점 사 나누기 십육 하니까 삼 점 오이오, 삼 점 오이오 정도 나와. 그러면 자, 이 숫자와 이 숫자 mole ratio를 정수비인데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표현한 게 empirical formula니까 자, 얘를 정수로 만들어줘야 되거든. 그러면은 작은 숫자를 무조건 일로 만들어주는 거야. 두 개 비교했을 때 작은 숫자. 얘를 일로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돼? 얘를 일 점 사공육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얘는 어떻게 돼? 똑같은 숫자로 일 점 사공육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됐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일이 되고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삼 점 오이오 나누기 일 점 사공육 하니까 이 점 오 정도 됩니다. 이 점 오. 자, 그럼 일 대 이 점 오니까 어? 정수로 만들려고 그러면 두 배 해주면 되겠죠? 어? 두 배 해주면 되니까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어떻게 됩니까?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가장 간단한 정수비 whole number ratio는 뭐야? Simplest whole number ratio는 이 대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empirical formula는 자, empirical formula는 어떻게 됩니까? 피 투. 자, P에 대해서는 이, 그 다음에 O에 대해서는 오 이렇게 쓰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게 empirical formula가 되고요. 자, molecular formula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할까? Molecular formula는 우리가 어떻게 구해? Molecular formula는 우리가 molar mass, 그 물질의 molar mass를 주어졌잖아. Molar mass가 뭐니? 그 물질 일 몰이 갖고 있는 질량이지? 자, 그럼 요거의 formula weight 한번 구해보자. 요거의 formula weight 얼마일까? Phosphorus 삼십일 곱하기 이 더하기 십육 곱하기 오거든? 그제? 그러면은 얼마가 될까, 얘가? 얼마가 되니?
어, 이, 육, 그지? 그 다음에 오, 육, 삼십에 팔십, 그지? 그럼 어떻게 되니? 백사십이 정도 나오네. 백사십이. 됐어? 백사십이 그램 per mole이야. 그지? Formula weight이. 자, empirical formula의 formula weight이 백사십이인데 실제 molar mass, 실제 그 molecule의 molar mass는 이백팔십사 정도 되지? 그럼 몇 배니? 두 배네? 그러면은 molecular formula는 어떻게 될까? Molecular formula는 그럼 어떻게 돼? 요거, 요까지 이해됐죠, 여러분들? 이거 조금 지우면. 그럼 molecular formula는 어떻게 될까? Molecular formula는. 자, 요거에 어떻게 두 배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쓰면 안 되겠지. Formula 자체가 바뀌어야 되니까 어떻게 요게 바뀌어야 돼. 요게 각각 두 배가 돼야 되는 거야. 어떻게 돼? P 이 곱하기 이니까 사. 그 다음에 오, 오 곱하기 이니까 십이 되겠지. 왜냐하면 요거하고 지금 뭘 비교했어? Molar mass 이백팔십삼 점 구 그램 per mole. 요걸 지금 molar mass 요걸 비교한 거야. 요게 지금 molar mass잖아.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요거 요거 지금 비교를 해서 이게 두 배가 된 거야. 두 배가 됐으니까 어떻게 요것도 지금 어, 두 배로 만들어 놓는데 요 subscript를 두 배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게 바로 molecular formula가 되는 거죠. 결국은 empirical formula는 뭐야? Compound 안에 있는 element를 가장 간단한 정수비, mole ratio로 표현되어진 거고요. 표현되어 만든 거고 molecular formula는 실제 molar mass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실제 molecular formula, 실제 actual formula를 나타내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죠? 오케이. 됐습니다. 자, 다음 봅시다.